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서입니다. 오늘은 신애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신애님께서는 크리스마스 두 배 랜박을 오만원치를 구매를 해주셔서 덤이랑 물품값을 포함해서 십만원치를 구성을 해보았고요. 캐릭터 위주랑 그리고 구성 영상을 따로 신청을 해주셨고, 제가 또 크리스마스라서 추가적인 덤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지금, 지금부터 크리스마스 랜박 두 배 랜박해서 오만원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. 가장 먼저 과자나라 여운양 이스, 아, 여운양 wrapping지입니다. 앞면이 이렇게, 뒷면이 이런 식으로 된 wrapping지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. 메모지는 토순이 숲속마을 대떡매 한 세트랑 모찌 달빛떡매, 모찌 버섯떡매, 그리고 모찌 노란침대 떡매랑 모가 퇴근 후 맥주 한 잔, 모찌 쿠키 떡매, 그리고 감귤농장 모찌랑 떡매는 마지막으로 공방, 공방 모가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. 인스는 베니 영화관 인스 두 세트랑 그리고 토순이 숲속 산책 두 세트, 여운양 놀이공원 인스 두 세트랑 목욕시간 인스 두 세트, 그리고 우체부 두부 두 세트랑 석기시대 두부 두 세트, 멕시코 두부도 두 세트, 인스는 마지막으로 하트 두부 두 세트에서 이렇게 들어가고요. 도무송은 캠핑 도무송 두 세트랑 오만 모찌, 그리고 천원 모찌, 만원 모찌, 이것도 제가 핑크아연님께 대량 강도를 받아서 판매를 하게 된 신상 도무송들이고요. 각각 두 세트씩 들어가고, 그리고 햄버거 모찌도 두 세트, 야초 벌꿀 도무송 두 세트랑 디저트냥 두 세트, 사자, 공룡, 그리고 고양이, 요거는 판다 웅동복감이랑 도무송은 마지막으로 게로두부 두 세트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. 이렇게는 총 두 배 랜박 오만원치의 물품이고, 제가 크리스마스라서 추가 덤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요거는 그거 북극베어랑 그리고 요런 인스 두 세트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추가 덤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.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 이벤트 동안 오만원 이상 구매를 해주시면 넣어드리고 있는 키티 마우스패드랑 키티 볼펜입니다. 요것도 이렇게 해서 같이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총 이렇게 두 배 랜박 오만원, 십만원치의 물품이었고요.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일월 삼일까지 진행할 예정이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월 삼일 전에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구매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